네, 면허를 다시 따러 시험장을 찾는 이들 가운데 차를 운전하고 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이를 노린 자해공갈단이 붙잡혔습니다. 정윤덕 기자의 보도입니다.
김 모 씨의 화물차 맞은편에서 SUV 차량이 다가옵니다. 김 씨는 속도를 줄이며 길가로 차를 몰았고 그 순간 한 남성이 김 씨의 차에 부딪힌 뒤 바닥에 나뒹굽니다. 그런데 쓰러진 남성은 마주오던 SUV 차량에서 내려 김 씨가 차를 운전하기만 기다리던 자해 공갈범이었습니다. 하지만 운전면허가 취소된 상태에서 차를 몬 김 씨는 이 남성에게 합의금 오백오십만 원을 건넬 수밖에 없었습니다. 역시 무면허로 운전하던 강모 씨도 이백만 원을 억울하게 뜯겼지만 한마디 하소연도 못했습니다.
나야 어찌할 방도가 없잖아요. 그 뭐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까? 그럼 나야 어떻게 한대? 줘야지.
사 년 전부터 이렇게 피해를 본 이가 전국적으로 아흔여섯 명, 피해액이 오억 원에 육박합니다. 대부분 취소된 운전면허를 다시 따기 위해 시험장을 찾으면서 차를 몰고 갔던 이들이었습니다.
주소를 알아놓고 따, 어, 뒤따라가서 집을 알아놓은 후에 잠복했다가 그 차를 끌고 나오는 동시에 범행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
특히 육십, 칠십 대가 주 범행 표적이 됐습니다.
돈 받는 부분에서 조금 이득이 되지 않을까 했어요. 좀 그래도 적게 받더라도 좀 낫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
경찰은 자해 공갈 일당 네 명을 구속하고 달아난 두 명을 쫓고 있습니다. Yonhap뉴스TV 정윤덕입니다.